YNK 법적대응...나인뮤지스 출신 경리, 신혜선 측, 제대로 뿔났다. 배우 신혜선, 나인뮤지스 경리 등이 소속된 YNK 엔터테인먼트가 악플러들을 향해 법적 대응하겠다며 악플과의 전쟁을 선포했다. YNK 엔터테인먼트는 이십이일 공식 인스타그램에 당사는 소속 배우에 대한 허위 사실 유포로 인한 명예훼손, 악의적 비방, 모욕 등의 행위로부터 소속 배우들을 보호하기 위해 법적 대응을 진행하고자 한다라며 공식 입장문을 게재했다. 이어 모니터링과 제보를 바탕으로 일 차 증거 수집이 완료됐다며 해당 악성 자료들의 게시자들에 대하여는 법무법인을 통해 엄중한 법적 조치를 취할 예정이며 향후 어떠한 선처도 없을 것임을 알려드린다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YNK 측은 소속 배우와 관련한 악의적 행위에 대해 지속적 모니터링과 정기적 법적 대응에 나설 예정이라며 위법 사례를 발견한 경우 제보를 요청한다고 덧붙였다. 한편 YNK 엔터테인먼트에는 배우 신혜선, 나인뮤지스 출신 경리, 김인권, 임세미, 최종혁 등이 소속돼 있다. 다음은 YNK 엔터테인먼트 공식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YNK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당사는 소속 배우에 대한 허위 사실 유포로 인한 명예훼손, 악의적 비방, 모욕 등의 행위로부터 소속 배우들을 보호하기 위해 법적 대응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와 관련해 당사는 모니터링과 제보를 바탕으로 일 차 증거 수집이 완료되었습니다. 해당 악성 자료들의 게시자들에 대하여는 법무법인을 통해 엄중한 법적 조치를 취할 예정이며 향후 어떠한 선처도 없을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앞으로도 당사는 소속 배우와 관련한 악의적 행위에 대하여 지속적 모니터링과 정기적 법적 대응에 나설 것입니다. 위법 사례를 발견하신 경우 YNK 엔터테인먼트 법적 대응 공식 계정으로 제보를 요청드립니다. YNK 엔터테인먼트는 항상 소속 배우 보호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